미칠 듯 미역 계단기.
울산 잡고!
춥다, 빨리 와! 새벽에 좀 그만 부르면 안 되니? 아, 이제 바닷가로 불러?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아세요? 지금 이제 다섯 시예요.
여섯 시면 해 뜹니다.
뭔데 오늘 바로 직판장 체험입니까? 뭐 좀 이 시간에도 좀 뜨고 뭐
저번에 저희 배 탔잖아요.
바다 연선?
햇살, 예, 잘 즐기시는 것 같아서 체질에 맞는 것 같아서.
제가요? 아니 아니 여러분들 저 전부 철저히 편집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 오바이트 하는 죽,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준비해 것 같아요.
이걸 탄다고? 해가 뜨고 있어요 지금.
배 타러 가니까 좀 설레지 않아요?
아니요. 주전 자연산 미역 판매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아, 예.
저 주전 수산업 협동조합 우리 생산, 미역 생산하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예. 같이 체험 한번 해보시려고.
시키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우리 작업복 입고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예.
네.
배멀미가 있을까요?
어, 오늘 바다가 조금 있긴 있는데.
예, 뛰면 안 되죠. 포식. 저, 저 혼자 가요? 아니, 우리 새해 다짐 프로젝트 뭐 이런 거 할 때 왔었어야 되는데. 멀리 가나요, 저희?
멀리 안 갑니다. 저 등대 있죠. 요, 그 조금 더 바깥에 갑니다.
아, 아, 미역하기에 좋은 날씨는 아니에요, 지금?
좋은 날씨는 아니에요. 예, 예, 너울이 있으니까 좋은 날씨는 아니고.
아,
바다에서 일출을 맞이하는 기분이 어때요?
<laughs>
별로 안 좋네요. 일출은 집에서 그냥 보는 걸로 할게요. 멀미, 멀미 날 것 같은데. 항상 먼 산을 보라 그래서. 잘라내는데 요령이 있나요?
요 보고 줄만 자르고 자르면 됩니다.
아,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야, 잘라봅니다.
<laughs>
여기 뭐고 줄이 막 왔다 갔다 하노.
파도가 치니까 <laughs> 그래요.
미역 이거 채취 시기는 어떻게 돼요?
채취 시기는 우리 삼월 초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월.
아, 삼월 초부터. 이야, 기가 막히네. 요거 지금 바로 먹어도 되는 겁니까?
예, 예, 바로 먹어도 됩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고기보다.
이제 바다에서 방금 나온 미역을 먹는다고. 이야, 크다 이거. 야.
한번 드셔보세요. 향긋하게. 바로 먹어도 별, 별 짜지도 않고.
네, 안 짜.
<laughs>
이게 미역이 큰 게 맛있는 건가요? 작은 게 맛있는 건가요?
그렇게는 큰 게 맛이 있기 때문에 클 때 수확도 하고, 그 양도 좀 나오고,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예. 예. 자, 요 정도. 아, 나 이 정도 큰 줄 알았는데.
한번 보세요.
아, 야, 이게 크네, 이게.
이 정도. 예, 그 정도가 돼야 미역이 맛이 있어요.
이 정도 돼야 된다는 거네.
예.
야, 이거 국 끓이면 이박 삼 일 먹겠는데. 멀미는 안 하세요?
멀미는 안 하죠. 맨날 뭐 우리가 배를 타니까. 멀미하면 어부가 될 수 있습니까?
아니, 아까 대표님이 절대 바닥을 보지 마라 했는데, 이거, 이거 하려면 계속 바닥을 봐야겠는데.
예, 예, 바다를 봐야 돼요.
하늘 보고 이걸 어떻게 하냐고, 이거.
<laughs>
괜찮아?
오늘 같은 멀미한다 그런 게 정상입니다.
저 지금 괜찮은데. 쟤 괜찮나, 쟤? 멀미 안 해? 뭐라고? 잘 안 들린다, 뭐라고?
죽겠다네.
기가 막히네, 자연산 미역.
오늘 이거 다 하고 늘어와야지. 근데 그거 앉아시면.
촬영 오면 쪼매만 하고 도망가죠, 다들.
끝까지 다 하고 가는데.
아, 그래요?
끝까지 다 하고.
요거 한번 시작하면 얼마 만에 끝나요?
총각까지 일하려고 하면 하루 종일 해야 되고.
아, 저처럼 일하면 하루 종일 해야 돼.
매번 요 앉아 하려고.
아니, 미역이 들어오면은 마을분들 다 같이 하시네요. 네.
우리는 여기 협동조합 공동체 이러니까 전부 우리 공동체 회원들 부부간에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아.
오늘같이 미역 좀 적게 해가 올 때는 공동체 회원들이 거의 하고, 좀 많이 오면 지방 사람들이 와서 이제 또 같이.
네. 약간 프리랜서 개념이네요. 아니, 여기 계시는 분들만의 어떤 별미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미역 떡도 해먹는다.
미역 떡도 있어요?
미역떡도 해요. 갈아서 이 갈아, 이 미역을 말, 마른 걸 갈아서.
아, 이걸 갈아가지고.
이거 뭐 다 된다.
미역이 효능이 피를 맑게 해주고.
그러니까 산모들이 제일 먼저 미역을 먹는 거 아닙니까?
아,
암 예방이 이게 특효라, 특효.
암 예방 특효요?
오케이.
요래 깔아가.
네.
길게도 하지 말고 이 기모 이게 쑥 나오면 안 되거든.
길게 하지 말고 다. 응.
네.
요, 요. 됐지?
이거 딱
네.
딱 내 맞춰줄게.
이거 맞춰가지고.
맞춰가지고 이렇게 걷어 올리면.
너무 많이 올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넣어야지, 양이.
아, 다 넣어야죠.
달아주는 대로.
육 킬로그램 하면 이 양이
양대로. 육 킬로그램 다 넣어야 돼.
저울만 재시는 거예요?
나는 요거 전문 하고 잡아도 다른 사람이 한다.
다른 건 안 하시고? 이걸 할 줄 몰라서 저울만 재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 나 저거 할 줄 몰라.
<laughs> 아, 일단 하나 사가야겠다.
과장은 사가는 게 아니고 오늘 얘 정과장을 마스터 했으니까 그 내가 서비스를 하나 줄게.
예. 안 그래도 지금 제 동생이 지금 만삭이라 가지고 주전 미역으로 고마 저 산후조리를 좀 시켜야 되겠네요.
아, 잘 됐네. 그건 내 특권을 주는 거다.
아, 하루 종일 육 킬로그램를 바로 못 맞추네.
야, 손에 감이 올 때 됐는데. 뭐라?
오라이, 오라이. 예.
나는 손에 딱 잡으면 눈이 저울 아이가. 나봐라, 나봐라, 나봐라.
자, 육 킬로그램 한 번에 하기.
육 킬로그램 하라 하면 잘 못한대. 눈이 저울 아이가.
몇 킬로고? 자꾸 걷어내시는데.
딱 됐다 이거.
딱 두 줄 나오겠네.
두 줄이면 스무 개.
예.
스무 개면 요 개수를 따지면 육십 개.
육십 개. 육십 개면 하나, 하나 한 박스에 삼만 원이라 했으니까. 계산해봐봐.
삼, 육, 십팔, 백팔십만 원.
와, 오늘 하루 저 바다에서 갖고 온 게 백팔십만 원. 근데 오늘 적은 양이라 그랬잖아요.
오늘 최소양이다.
최소양.
벌써 갔다, 가왔다, 가왔다.
아, 밥 왔어요? 아, 진짜 화날 뻔했네. 아, 딱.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다에서 하신다고.
아, 미역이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예.
멀미한 사람 지금 차에 지금 <laughs> 뻗었습니다, 지금. 잡고에서 오랜만에 밥 먹어본다.
그만 힘든 일을 하니까 당연히 밥은 맛있습니다. 그냥 소화가 바로바로 돼버리고 그렇습니다.
음, 맛있네요.
예.
밥 먹을 때마다 항상 하는 거 있거든요. 주전 미역을 홍보를 해야 되는데 요 카메라가 보시고 한 십 초 동안 딱.
주전의 미역은 정말 참 높은 파도 강한 미역들입니다. 그런 미역이다 보니까 정말 쫄깃쫄깃하고 물라불이 너무 센 쪽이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어, 어디를 가도 주전 미역이라 하면 다 알아주는 그런 미역입니다.
음. 기장 미역이 좋습니까? 주전 미역이 좋습니까?
저는 뭐 제가 울산 <laughs>
자, 요거 먹으면 뭐 합니까 이제?
어, 밥 먹고 지금 이제 미역 마무리 건조를 하죠. 어민들이 정말 힘들거든요.
네.
우리 자체에서 이렇게 생산을 해가지고 일자리 창출하고 또 마을에 또 협동심이나 단결심 같은 걸 공동체 형성을 해서 상당히 그 분위기 좋은 마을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거 딴 미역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이거를 바로 그냥 딱 배 위에서 먹은 거랑 지금 먹은 거랑.
정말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더 맛있던데요?
그러니까요. 와, 진짜 맛있다.
그 많은 고생을 하고 어지럼증으로 인해서 또 누가 멀미로 계시는데 <laughs> 이 오늘 그 힘들게 작업을 해가지고 조금 전에 또 우리 고객들이 이렇게 울산 시민들이 정말 많, 예.
저, 저, 저 있네, 저기. 예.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지나가면서 보시고 또 와서 사가시고 하네요.
여기서 다 거의 건조 상태에 가서 자연으로 말리죠.
예. 잠깐만.
다시 이제 기계실에 이제 설치를 해서 바람으로.
아, 요, 요거 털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런 상태가 돼서 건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라가지고 오래 드시게 할 수 있게 그래 만들어 놨습니다.
와, 이게
현재 이 상태는 미역이 상당히 잘 말라는 거라고 보시면 위에 그대로 돌아갑니다.
물에 불리면 그 상태로 다시 돌아가요? 건조 기술이 거의 미역 기술이네요. 아는 사람은 이거 털어갈 것 같은데. 이거 미역, 이거 천지다면서 들어가, 다 털어가 버려.
요즘은 그러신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만 힘들게 그 생산해 놓은 것을 마음이 아파서 어떻게 가게, 가져가겠어요.
와, 작가님 어디 갔어요, 작가님? 개고생 시켜놓고 어디 간 거야?
오늘 미역의 A부터 Z까지, 예, 생산부터 판매까지 어떠셨어요?
아, 미역. 아까 밥 먹을 때 잠깐 들은 얘기인데, 이 미역이 만병통치약이라는 얘기가 있네요. 일단 뭐 다 아는 거는 피를 맑게 해주니까 산모한테는 거의 뭐 말할 수 없이 좋은 거고. 되게 좋은데 채취하는 거 되게 힘들더라고. 지금 우리가 가운데 감독님이 지금 거의 골로 갔다, 지금.
혹시 직접 이제 어촌에서 <laughs> 생활을 하신다면
어, 저는 할 의향 있어요. 오전에 일찍 일어나서 한 마리 딱 하고 아침 겸 점심으로 먹고 딱 집에 와서 쉬고 뭐 그런 느낌? 우리 직장인들은 안 그렇잖아, 맨날. 남의 일 해줘야 되고.
미역으로 이행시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니, 작가님한테 옮아서 다들 뭐 그렇게 이행시를 그렇게.
미!
미칠 듯 미약해단 기억이 역, 역겹네요. 어, 찢었다.
울산 잡고!
아까 경운기 타고 그까지 다시 온다고. 그거 뭐 또 농촌 드라마도 그 촬영도 아닌데 경운기가 왔다 갔다 하고 말이야. 아, 진짜 이제 전원일기 찍나 지금.
<laughs>